안녕하세요. 경남어린입니다. 어, 점핑모 오월 이일날 이식해서 어, 오늘 오월 이십일날 고추 한번 따고 오늘 두 번째 두 번째 고추 딸라 그럽니다. 오월 이십일날, 이십일날 첫 수확은 많이는 못해도 그래도 조금 만족하게 했습니다. 지금 지금 고추 벌겋게 잘 익어가지고 색깔도 좋고 오늘은 딸게 제법 제법 조금 나오겠습니다. 오늘 고추 따고 방제하고 하려고 그럽니다. 어휴, 여기는 딸게 세 개네. 요, 여기는 다른 골입니다. 어, 밭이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막 한두 개씩은 다 익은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지금 벌겋게 꽃이 피었네요. 어, 첫 번째 방아다리는 방아다리는 모종 관리하면서 방아다리는 다 땄고, 지금 두 번째, 세 번째, 세 번째까지 지금 고추 익어갑니다. 현재 어, 꽃은 꽃은 지금 십 분지, 지금 구 분지까지는 다 피었습니다.
똑같은 고추 모종인데 깨어른 놈. 고추카는 익으면서 고추가 많이 크네요. 동네 분들도 신기해서 고추밭에 구경도 오고 참 여기 지역에서 고추밭 명소가 되어버렸네요. 정말 점핑 뭐 대단합니다. 대단하고 힘도 고추나무가 힘도 좋고 저기 여기서 막 관리를 잘 못해 가지고 조금 가물었습니다. 가물살 타가지고 고추가 막 조금 청이 많습니다. 그래도 그래도 뭐 고추 저는 지금 이 현재 최상 만족합니다. 현재 요 고추나무는 이 분지 두 개 다 익었습니다. 두 개 다 익고 현재 이, 이 분지, 삼 분지, 사 분지, 오 분지, 육 분지, 칠 분지, 현재 칠 분지까지 어, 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. 요게 여기는 십 센티미터 넘겠고 현재 요 고추 이 분지는 오늘 수확할 거고, 뒤에 여기 삼 분지 약 올라온 고추는 다음 주 중으로 수확이 될 겁니다. 그리고 여기에 지금 현재 말씀드린 칠 분지, 칠 분지는 어, 유월, 아, 칠월 말까지 수확된다고 저는 예상합니다. 예상하고 칠 분지까지 지금 뭐 낙과율도 별로 없고 현재 칠 분지까지 수확을 한다고 봤을 때 고추 백이십 개가 넘습니다. 백이십 개가 넘으면은 지금 밑에, 밑에 거를 익은 거를 따 올라가니까 위에 올라가는 속도도 빠르고, 또 현재 뭐 칠월, 칠월 말까지 여기까지 끝내고 좀 팔 분지, 구 분지, 십 분지, 십일 분지까지 현재 나왔습니다. 나왔는데 여기 저는 팔월 중순 정도까지 봅니다. 어차피 탄저병은 뭐 지금보다 팔월 달이 심하니까 저는 탄저병 올 때 저는 이 고추 끝내려고 생각을 합니다. 저, 그리고 현재 여기는 요 고추는 세 개인데 현재 요거, 요게 삼 분지 거 익은 겁니다. 삼 분지 거 익은 거고, 앞으로, 앞으로 계속 고추 따면서 영상 한 번씩 올리겠습니다. 현재 요 고추 지금 밑에, 밑에 이 분지는, 이 분지는 지금 거의 다 익었습니다. 오늘 다음 주 중으로는 이 분지 끝나고 다음 주 중에 삼 분지도 수확 들어갈 것 같습니다. 현재 여기는 부직포 깔고 지주대는, 지주대는 Y자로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다수확은 고추 다수확에 이게 다수확인지 아닌 다수확일 것 같아요. 저는 뭐 그렇게 믿고 지금 고추 열심히 수확하고 열심히 저, 저 고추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현재 고추 오늘 다 땄습니다. 아줌마 한 분 오셔가지고 동네 분이 도와주셔가지고 지금 이제 고추 다 따고, 어, 여기 고추 추비에 대해서 설명드리려 그럽니다. 여기에 여기에 포기하고 포기하고 사이에 저는 퇴비를, 포대들은 퇴비를 하우스에서 말려 가지고 하우스에서 오일 말렸습니다. 오일 말려 가지고 어, 가스 다 빼고 저는 비료 대신 비료 대신 여기에 저, 저 포기 사이에 넣었습니다. 그 달팽이님이 그렇게 하라고 시켜줘 가지고 그렇게 여기 포기마다 다 넣었습니다. 어, 저는 저는 뭐 어차피 달팽이님한테 점핑 뭐 곧 가져오고 이 모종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이니까 저는 뭐 달팽이님 저희 멘토로 삼아 가지고 일단 원래는 달팽이님 시킨 대로 갈 겁니다. 그리고 현재 뭐 고추 지금 여섯 포대에 두 포대 반 땄습니다. 고추는 팔백 폭이고 어, 첫 번째는 첫 번째는 한 포대, 조금씩 이제 갈수록 양이 늘어나네요. 이제 다음에는 다음에 딸 거는 뭐 양이 조금 많다고 봅니다. 까만 거, 약올란 거 지금 많이 있으니까 삼 분지 거, 삼 분지 거 다음 주, 다음 주 중에 따질 거다고 보고, 지금 뭐 불긋불긋하게 저, 저 반쯤 익은 것도 제법 있고. 어휴, 오늘 기분 좋습니다. 고추 모두, 고추 모두 딸수록 늘어나니까 저, 저, 더, 더 많이 딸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